기와 다운로드 많이 해주세요.
네, 광고 듣고 왔습니다. 이게 어, 그 댓글을 지금 보니까 재밌는 댓글들이 되게 많네요.
네.
네, 오늘 여기 와주신 분들이 댓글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은데.
지금 여기서도 막 올리고 계신가요?
네, 어?
아니요, 다 사진 찍고 계세요.
네, 손은 한 손이 다 모자란 것 같은데.
네, 박수도 안 치시는데 뭐.
음, 네, 댓글 좀.
어.
어, 요때 잠깐 내려놓고 치고.
예, 지금 예, 청취자분들께서는 지금 어, 이 박수 소리가 전부라고 생각하실 텐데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. 예.
네, 댓글 좀 읽어주시죠.
네, 아, 원앙님께서 어, <laughs> 첫 번째 광고의 새싹 땅콩차를 오빠들도 마시나요? 물어봤, 물어보셨는데 예, 저희 본 적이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<laughs> 박미소님께서 어, 우리, 우리 배우님, 아, 최우리 배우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저희, 저희도 좀 주세요. 우리, 네, 우리 씨.
어, 나오셨다고 어, 말씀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고 어, 글 남기셨고요.
아, 아, 듣고 계신가?
네.
아, 아.
네. <laughs> 아, 참,
박,
혹시 어제, 어제 그
시청해주신다. 네.
감사.
슈가대디가 또.
아, 그분은 남자, 박미선 씨는 여자.
아, 네.
예, 그렇습니다.
어제 그분이 박미소면 너무 웃기잖아요.
아, 지금 그 두 분 그 대화는 마이크를 띄고 하세요.
아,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 예, 그리고 음악사랑님께서 아, 광고가 또 웃기다. 숙취 해소 광고. 저 잠시 웃. 아, 광고가 이렇게 반응이 좋아? 네, 다들 광고 때문에 웃고 계세요. 아, 그리고 아, 빠얌빠야님께서 솔로 앨범 오빠야, 솔로 앨범 콘서트는 점점점 날짜가 유유유 자리 잡고도 결국 양도했잖아. 뭐 이렇게 아, 지금 다 티켓이 없나 봐요, 콘서트에.
네, 이번에 에, 어, 빨리 다 구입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앨범도 그런 건가요, 지금?
네, 이제 뭐, 아, 제가 되게 오랫동안 준비해온 것들이 두 가지가 뭔가 나올 텐데요.
네. 음.
그때 돼서, 그때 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어, 이거 뭐 지금 거의 저 서태지 씨하고 지금 맞짱 분위기구나.
저는 뒤늦게 신비주의 전략으로.
어, 네네네.
아, 요새 은둔형 생활, 은둔형 생활을 <laughs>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, 어, 갑갑해가지고.
네. 아, 은, 어, 그래도 뭐 비교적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거죠, 김동완 씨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잘 모르겠어요. 늘 보는데도 어, 속마음이라든가 사생활이라든가 이런 건 잘 모르겠더라고요, 잘.
네. 네. 저 사실 이중인격자입니다.
<laughs> 음.
일단 딴 건 몰라도 팬클럽 분들은 잘 둔 것 같아요. 이게 나오는 게
어우, 일단 인물들이
뭐?
어, 지금 임승준 씨가 정말 좋아하겠어요.
아, 근데, 네. 아, 정말 예쁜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.
예. 음.
네? 제가, 제가 찍으면 제 마음이 들킬까봐.
아, 저기. <laughs>
헐.
아, 네, 지금 여기는
헐크?
어, 댓글
김동완 씨 팬미팅장입니다.
네.
디디쇼가 아니에요.
더 읽어주세요, 댓글.
아니에요, 형.
아,
디디쇼죠.
네.
예, 댓글. 아, 그리고 유랑민 님께서 오빠의 서른 즈음에를 듣고 싶다고.
집 떠나와 이거 아니구나.
모르는
서른쯤에를 연습해서 꼭 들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굉장히.
아, 아 그리고 해롱롱롱님께서 콘서트가 왜 평일이냐고 물어보셨어요?
네. 아, 제가 그 다음 다음 날 헤드윅 목포 공연이 있어서 네.
아, 지방 공연.
도저히 그 공연에 지장을 주면서까지 팬미팅을 할 이유는, 콘서트를 할 이유는 없다는 생각, 판단하에 네.
어, 오빠가 조금씩 다르지.
당일은 이동 시간으로 차 안에서 생일을 맞으려고. 네.
아하.
어, 생, 생일이 아니야.
아, 나 얘는 진짜 웃기다.
<laughs>
아,
차 안에서 저희 매니저랑 단둘이
아,
초를 켜놓고.
근데 되게 바람직한 게, 아, 이 팬분들은, 어, 김동완 씨가 뭔가를 하면 바로 리액션이 나오고,
네.
네.
또 김동완 씨는 팬분들이 뭔가를 시키면 바로 해.
<laughs>
어,
그러니까 네, 제가 개그, 개그 감성이 자꾸 약해져요.
유기적이에요.
별것도 아닌 거에 웃어주시고 그래서.
<laughs> 아, 좀 냉혹해져야 되는데, 음,
아니, 그러지 마세요. 그럼 또 내가 삐지더라고. <laughs> 뒤늦게 그러시면.
아, 근데 헤드윅 공연을 할 때 보면 정말 웃겨요.
네. <laughs> 아, 근데 김민기 형님도, 민기 형님도 슈라트코도 정말 웃겨요.
네.
그리고 정말 보면 뒤에 계신 연주자분들은 뭐 슈라트코 야채 분들은 약간 연주에 집중하시거나 뭐 하는데 자세히 보죠? 민기 슈라트코는 계속 연기해요.
깨알 연기, 깨알 연기.
너무 진지해서 가끔 쳐다보고 혼자 웃겨가지고 아니 보이지도 않는데 뭐 저렇게 진지하게 연기.
거기 그 대사하는 게 그 한국인 아줌마 그땐가요?
아, 그때 말고요. 요새 초반에 또
평소에 계속 대사는 버스 운전사 인터뷰할 때도 대사도 항상 동완아 저기 그 프렌치는 어때?
아, 계속 뭔가 혼잣말을 해?
내가 내 생일 비자해요 아니면 그런 것 같아. 항상 아이디어를 던져주시고 어, 최고입니다.
아, 김민기 씨가 저기 연극영화과 나왔어요.
알고 있어요.
네, 연기자 출신이라 두 장, 두 장.
앨범도 하나 내셨고. 아, 진짜.
알려진 건 두 장이고 아직 안 알려지고 이제 묻힌 앨범 두 개 있고.
어, 다 망했죠?
아, 여기 지금 최기호 씨가 어떤 밴드 출신인지 다들 아시나요?
네.
네.
어떤 밴드요?
그 전에
그 전엔 태어나셨을까요?
모르시는구나. 걸이라는 밴드 있었어요.
맞아요, 걸.
아스피린이라는 노래 아시죠?
남자로만 구성됐는데 걸이었어요.
오늘 나오신 분들이 다 쟁쟁하죠. 최기호 씨도 그 이 부 출신이고, 어, 또 임승, 네.
임승준 씨도 소속 밴드가 있습니다. 소속 그룹이 있어요.
시베리안, 네, 시베리안 허스키라고 아주 유명한,
네.
<laughs> 예, 그리고 최우리 씨는 뭐 온갖, 예, 온갖 뮤지컬을 다 휩쓸고 다니기 때문에 얼마 전에 뭐 사십이 번가?
뮤지컬 배우로서
사십이 번가에서 굉장히
예, 예. 저, 저는 개인적으로 금발이 너무해라는 작품을 보러 간 적이 있어요.
채우리 씨 탭댄스 한번 볼까요?
맞아, 맞아.
할 수 있잖아요.
소리가, 소리가 픽업이 될까요? 보이는 거는 뭐.
어, 마이크, 마이크로 한번.
제가, 제가 발을 픽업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네네네.
삼 초만 보여주세요, 삼 초만. 딱.
조금만 보여주세요, 재리 씨.
정말 진짜 예정이 없던 건데.
나무 바닥이니까.
어. 와.
네. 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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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. 조명 꺼주세요, 네.
아, 탭, 탭 슈즈가 아니구나.
하신 건가요? 아, 아 근데 정말 잘하거든요.
아.
탭 슈즈를 갖고 올까 했는데 창피해서 안, 그냥 안 하려고요.
네.
택시 타고 갔다 와.
<laughs>
그 정도 열정은 있어야지.
근데, 근데 우리 씨가 되게 수줍음이 많아요.
네.
어, 진짜 뮤지컬 배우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수줍음이 되게 많아. 잘하는 데 비해서.
그쵸?
저는 수줍음이 없거든요. 하는 것도 없는데 되게 당당하게.
네. 자, 여기서 노래를 또 한 곡 들어봐야 될 텐데 이번에는 너무 단발을 내가 확 끊지?
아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네. 그 이번에는 이제 헤드윅 오에스티 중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좋아할 만한 곡일 것 같아요.